강남형 행복지표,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포용복지와 공감행정 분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가족과 공동체에 대한 항목입니다. 강남 구민으로서 소속감은 육십이 점 사 점입니다. 몸이 아프거나 큰 돈을 빌려야 할 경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이라고 응답한 비율이 가장 많았습니다. 또 사회적 약자에 대한 의식에선 조손 한부모 가정, 장애인, 외국인 이민자 순으로 수용이 가능하다고 응답했습니다. 다음은 보육과 교육 분야입니다. 보육시설 이용 만족도는 오십팔 점 팔 점, 보육시설 선택 시 고려사항으로는 집과의 거리, 보육프로그램, 보육인력의 전문성 순서로 꼽았습니다. 교육환경에 대해 공교육에 대한 만족도가 육십칠 점 구, 사교육은 육십칠 점 사 점이었네요. 건강과 복지 파트입니다. 건강검진 수검률은 칠십 퍼센트, 규칙적으로 운동한다고 답한 비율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복지시설의 경우 아동복지시설 만족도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. 계속해서 공공행정 분야입니다. 행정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는 육십삼 점 일 점이었고요. 행정서비스 불만족 요인이 없다는 비율이 사십이 점 팔 퍼센트였지만 절차가 복잡하고 까다롭다는 응답도 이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자치구 청렴도는 오십사 점 일 점, 청렴도 제고 방안으로는 부패 공익신고 활성화와 투명한 예산 집행을 꼽았습니다. 구민의 행복 수준에 대한 응답으로는 긍정적 감정 경험도가 육십삼 점 오 점, 행복도 점수는 오십칠 점 팔 점, 삶의 만족도는 오십팔 점 오 점을 기록했습니다. 강남구는 이천이십 년 행복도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구민의 의견과 요구사항을 청취했는데요. 세대별 특성을 반영하고 실질적인 여건을 개선해 구민의 기대 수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정책 방향과 대안을 마련한 후 적극적인 홍보로 구민의 삶의 질 향상에 힘쓰겠습니다.